지구에서 생명이 살 수 있는 공간의 99%를 차지하는 바다, 이 중 85%를 차지하는 심해는 행성에서 가장 큰 서식지입니다. 우리 행성에서 가장 깊은 곳까지 잠수했던 사람 수보다 달 위를 걸었던 사람 수가 더 많을 정도로 우리는 미래 개척지로 외계를 생각하지만 아직 다 알지 못하는 세계가 우리 안에 있음을 책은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심해는 생명력 없는 거대한 빈 공간으로 여겨졌습니다. 빛이 스미지 않는 깊은 어둠 속 가려진 세계를 에너지의 복으로 보는 시선과 파괴를 염려하는 시선이 동시에 존재하는 책에서 스스로 빛을 발하는 낯선 모습의 생명체 사진은 소장욕을 자극하기에 충분합니다. 심해는 2006년 파리에서 출판된 후 한국어판은 2010년 처음 나왔습니다. 책이 나올 당시를 기준으로 지난 25년간 평균 2주에 한 종꼴로 심해의 새로운 종이 보고되었다 하니 밝혀진 해저가 전체 5%라는 점을 감안해보면 심해는 지식의 경계선을 더 멀리 넓힐 수 있는 미지의 공간임에는 분명합니다. 심해는 봉준호 감독이 계획 중인 차기 애니메이션의 영감 원천이 되었다는 발언으로 더욱 주목을 끌게 되었고, 책에 실려있는 젤라틴질의 큰살파벌레는 리들리 스콧 감독의 영화 에어리언에서 만들어낸 생물체가 이 종으로부터 영감을 받았다는 설이 올라 있습니다. 아직도 발견되는 대다수의 종이 분류되지 않았고 지표면에서 접할 수 있는 수상생물과 다른 모습의 생물들은 기괴하거나 귀엽게 다가오기도 하지만 열악한 환경에 적응한 생존 능력은 위기가 더해지는 지상환경 해법을 찾을 수 있지는 않을까 하는 기대도 갖게 합니다. 15명 해양학자의 짧은 에세이와 함께 수록된 200여 장의 낯선 사진을 보며 검은 잉크 위로 묻어나는 지문 자국은 미지의 세계에 발자취를 남기는 듯한 묘한 기분을 만들기도 합니다. 수심 150m에서 태양광선의 90%가 물에 흡수되고 사라진 빛으로 암흑만 있을 것 같은 세계를 중층수역과 심해저로 나눠 책은 살피고 있습니다. 수직과 수평으로 열린 광대한 심해 영역 탐사를 위해 중층수역으로 잠수해 들어간 것은 1980년대로 생물들은 너무 높지도 그렇다고 바닥도 아닌 곳, 엄청난 압력이 존재하는 곳에서 생존할 수 있는 공간에 떠 있어야 합니다. 떠있는 어두운 공간에서 생물 90%가 스스로 밝힌 빛은 먹이를 유인하고 포식자로부터 방어를 위해 사용되기도 하며 짝을 찾는 데 이용하기도 합니다. 가장 널리 사용되는 의사소통 방법이 빛이라는 걸 알 수 있지만 심해 생물들이 어떻게 빛을 만들고 생존할 수 있었는지 의문도 생겨납니다. 바다에서 생물 발광은 예외적 현상이라기보다 법칙이라고 말하지만 빛을 만들기 위해 기관의 원래 기능이 어떻게 조정되고 변화했는지를 쫓을 수 있는 화석 기록의 부재는 생물 발광의 기원과 진화 연구를 매우 어렵게 만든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 만화 캐릭터처럼 보이는 스타우로테우티스 시르텐시스 발광 빨판 문어는 진화의 한 조각을 꿰어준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문어는 기저층에 붙어 있거나 저항하는 먹이를 제압하기 위해 빨판을 사용하지만 발광 빨판 문어는 빨판을 각각의 조그마한 전등으로 진화시켰고 전조등에 달라붙는 곤충처럼 시력이 뛰어난 요각류가 광원에 이끌리는 습성을 이용해 먹이를 쫓기보다 유인하는 쪽으로 진화했다는 것입니다. 두 종류는 빛을 만들어내는 발광포가 많이 있지만 문어의 경우는 극히 드문 경우로 발광 빨판 문어는 수면 근처 동물들이 심해에서 어떻게 군집을 형성하게 되었는지 진화의 중요 단계를 살필 수 있게도 해준다고 합니다. 그러나 몇몇 종을 제외하고는 심해에서 동일종 발견이 쉽지 않다고 하는데 군집을 이룬 이들은 진화의 어디쯤 와 있는 걸까요? 더불어 동일종이 발견되지 않는 생물은 군집의 단계를 지나 개별 생존이 가능해진 걸까요? 아니면 그 이전의 단계에 머물러 있는 걸까요? 심해는 그 무엇 하나 확실한 결론을 전해주지 않습니다. 지표면 높이 솟은 에베레스트보다 더 깊이 들어간 심해. 또 다른 놀라운 점은 열수 분출공입니다. 열수 분출공은 야구공 솔기처럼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거대 산맥 중앙 해령계를 따라 산재하고 열수 분출공 인근에는 높은 압력과 더불어 유독성 기체와 중금속에도 불구하고 미생물들이 황화수소, 메탄 같은 화산 기체를 활용해 탄소를 고정시켜 당을 만드는 화학적 환경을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이 발견은 태양계의 다른 행성에서도 화학합성 생명체가 발견될지 모른다는 점을 인식시켰고 실제로 가장 원시적인 미생물 계통 중 일부가 열수 분출공에서 발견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동태평양 열수 분출공 주변에서 처음 발견된 입도 눈도 없고 소화시키거나 분비물을 배출하는 뚜렷한 기관도 없는 벌레도 아니고 식물도 아닌 이동수단이 없어 여과 섭식자로 여겨졌던 생물 대왕 관벌레는 자신에게 먹이를 공급해주는 화학합성 박테리아와 공생하고 있었습니다. 박테리아는 열수 분출공에서 나오는 화학물질로 유기물을 합성하고 열수 분출공 전체 먹이사슬의 근간을 이루며 빛 없는 세계 화학작용으로 녹색 식물을 대신하는 1차 생산 과정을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생물학 역사상 가장 흥분되는 발견 중 하나로 여겨졌고 어느 쪽이 더 진화되었다라고 우선순위를 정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햇빛을 통한 광합성이 생태계의 근간을 형성하는 지표면과 달리 화학합성이라는 점은 어쩌면 심해가 지표면보다 더 진화된 공간일 수 있겠다는 생각도 잠깐 해보게 됩니다. 놀람과 신비로움으로 가득한 심해. 봉준호 감독은 무엇을 어떻게 그려낼까요? 시나리오를 완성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질 뿐 아무것도 알려진 바 없지만 어둠에 가려 보이지 않던 세계를 어떻게 그려낼지, 에너지의 보고로 그려낼지, 기괴한 동물들의 약육 강식의 세계로 그려낼지, 인류의 진화나 지구의 순환을 그려낼지, 극한의 어둠 속 어떤 형태로 빛을 그려낼지 벌써부터 기대가 앞섭니다.